참깨 놀라운 건강 혜택 알고 먹나요? 늙지 않으려면 매일 이것 드세요. 참깨를 오 년 이상 먹으면 장수하고 콜레스테롤 저하, 오래 먹으면 몸이 가벼워지고 피부에 광택이 나며 칼슘이 시금치 이십 배라는 사실 오늘 알려드립니다.
구리, 망간, 칼슘, 그리고 마그네슘과 같은 중요한 미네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러한 영양소들은 뼈, 신체의 전반적인 기능을 지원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참깨에 포함된 리그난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가 있으며 고혈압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심혈관 건강을 증진시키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향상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한편 참깨에 있는 세사몰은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 노화 방지와 염증 억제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기적으로 참깨를 섭취하면 신체의 건강을 유지하고 다양한 질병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구리 또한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인한 통증과 부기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구리는 항염증 및 항산화 효소 시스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마그네슘은 혈관과 호흡기 건강을 지원하며 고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마그네슘은 여성의 폐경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칼슘은 대장암, 골다공증, 그리고 편두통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는 중요한 미네랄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칼슘은 대장세포를 암 유발 화학물질로부터 보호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식물 스테롤은 식물에서 발견되는 화합물로 충분히 섭취할 경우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출 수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면역 반응을 향상시키고 특정 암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참깨는 백 그램당 사백에서 사백십삼 밀리그램의 식물 스테롤을 포함하고 있어 다양한 견과류 중에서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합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건강한 식단에 필수적으로 포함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마지막으로 식물성 식품을 섭취할 때는 가장 신선한 상태에서 먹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들깨나 참깨는 갈아서 바로 먹으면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유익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